안녕하십니까, 시골농입니다. 예, 오늘은 어, 지수옵션 결제일이었죠. 어, 그렇습니다. 여러분 뭐 결제하는 방법은 다 잘 아시고 계시죠? 그렇습니다. 오늘은 어, 세 마리의 마귀가 춤추는 날이었죠. 어, 그렇습니다. 세 마리의 마귀가 <laughs> 춤추는 날은 어, 그리고 변동이 크지 않는데 오늘은 어, 콜 쪽에 큰 폭의 변동성이 있었죠. 예, 그렇습니다. 자, 그 결제 방법을 다 알고 계시지만은 그 결제의 그 가격들의 그 어떤 구성에 대한 의미, 이런 것들은 여러분들이 한, 한 번쯤 또 생각해 보시, 보시면 어떨까 싶어서, 어, 어, 영상을 그 준비했습니다. 자, 여러분과 함께 그 내용을 한번, 어, 어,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결제가 하면은 <clears throat> 왜 이렇게 그, 어, 끝자리가 이렇게 오, 오죠. 오, 오로 되고 또 끝자리가 또 이, 팔, 이렇게 이와 팔. 그러니까 항상 더하면은, 어, 끝자리가 영이 되죠. 영이 되, 영이 왜 되, 될까? 영이, 그죠? 영이 왜 되, 될까? 자, 그런 얘기죠. 얘기죠. 어, 자, 이거는, 어, 지나간 것을 해, 해 놓은 겁니다. 에, 보면은 이런 얘기죠. 끝자리가 삼이면은 여기 칠이 돼야 되겠죠. 그죠? 당연히 칠. 삼이면 칠. 그러면 사면 어떻게 됩니까? 사면 반대편 육이 돼야 되겠죠. 일이면 어떻습니까? 일이면 구가 돼야 되겠죠. 그죠? 일이면 구가 돼야 되겠죠. 왜 이렇게, 어, 현상이 일어나나? 그죠? 그러면서 이 이 점 오공의 의미는 뭘까? 아, 그렇죠? 이 점 오공은 결국 뭐냐면은 양 옵션에 이렇게 코스피를 가지고 계산했을 때 그 내재 가치의 합이 이 점 오공이 된다. 두 개의 합이 이 점 오공. 그럼 칠 점 오공은 뭡니까? 칠 점 오공과 이 점 오공의 여기에 차이는 얼마입니까? 오 점 공공이죠. 그죠? 오 점 공공. 자, 우리 오 점 공공을 어떤 의미로 받아들입니까, 여러분? 그냥, 아, 아, 오 점 공공, 오 점 공공이지 뭐. 그죠? 이 정도지 뭐. 그죠? 아, 오 점 공공 아니다. 그렇게 보는 게 아니다. 그런 얘기죠. 에, 여기가 어디 갔냐?
음, 자, 음, 자, 그 오 점 오공의 의미, 오 점 오공의 의미 바로 이런 거죠. 어, 우리가 이 한 행사가 차이를 이 점 오공이라는 건 너무도 잘 알고 있죠. 이 점 오공 너무도 잘 알고 있다. 그럼 오 점 오공은 어떻습니까? 두 행사가의 합이죠. 그죠? 이 점 오공, 그죠? 그렇습니다. 자, 그러면 이 이 점 오공이 무너져 보면은 바로 등가가 바뀌는다는 걸 알 수 있겠죠. 그죠? 등가가 바뀐다. 그러면 장중에 이 이 점 오공을 우리가 어떻게 활용해야 될 것이냐? 장중에 바로 이 이 점 오공을 붕괴하는 애가 어느 옵션인지를 확인해야 되는 겁니다. 이 점 오공을 붕괴하는 옵션은 들어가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이걸만 알아도, 이것만 알아도 돈 그렇게 안 잃습니다. 여러분, 가격 매매에서 이 점 오공 붕괴만 확인해도 돈 그렇게 안 잃는다. 많은 큰 수익은 나지, 에, 나, 나지 못하지만은 소, 손실은 별로 보지 않는다. 제가 장담합니다. 이 점 오공 좀 진입이 늦어요. 자, 즉 말해서, 어, 얘가 이 점 삼공이 이 점 오공 올라갈 때 진입하라 이런 얘기죠. 이 이 점 오공 올라가면은 등가가 바뀐다는 얘기죠. 등가가 바뀐다. 등가가 바뀌면은 어떻게 됐습니까? 콜이 올라가니까 등가가 여기가 되겠죠. 그죠? 여기가 되면 어떻게 됐습니까? 여기가 되면 얘와 얘는 만날, 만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얘와 얘 만나. 얼마에 만났을까요? 일 점 팔오로 만났겠죠. 그죠? 일 점 팔오로 만난다는 얘기죠. 어, 일 점 팔오. 자, 여기 일 점 팔오 보세요. 어? 아주 그 기가 막히죠? 기가 막힙니다. 예, 기, 기, 기가 막히죠? 아, 여러분. 가격 매매는 이렇게 정밀합니다. 아, 어째서 이렇게 일 점 팔오로 끝났고 반대편에 여기에서 머물러 버렸을까? 그렇죠? 자, 그러면서, 어, 어떤 얘기입니까? 또 이런 얘기가 있어요. 여러분은, 어, 생각 못 하셨던 부분. 자, 이런 부분이죠. 어떤 부분이냐? 자, 이 오 점 일공은 뭡니까? 오 점 일공은 둘의 합입니다. 그 얘 둘의 합은 얼마입니까? 사 점 구오. 그 얼마입니까? 십 점 공오. 왜 십 점 공오, 이십 점 공오, 삼십 점 공오, 사십 점 공오 이렇게 가격이 이렇게, 예? 아주 그 어떤 규칙을 가지고 있을까? 아, 그런 걸 우리가 알 수 있겠죠. 여기도 어떤 그런 규칙 안에, 그죠? 바로 이런 것을 가지고 합산 시세표가 만들어진 것입니다. 예, 여러분 그렇게, 어, 이해해 주시길 바라면서, 어, 어, 오늘 장의 하이라이트, 어, 즉 코, 풋 옵션의 고점, 그죠? 풋 옵션, 오늘 뭐 콜이 씻어놨으니까 당연히 그죠? 풋 옵션의 에, 고점 정확히 잡아내는 것을 여러분과 함께, 에, 실시간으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장이 이제 예, 열리겠죠. 자, 장이 열립니다. 그대로, 어, 실시간, 어, 플레이 돌려보겠습니다. 편집한 거 아닙니다. 저는 편집한 거 없습니다. 자, 갑니다. 자, 일 점 이, 일 점 이. 우리가, 어, 음, 타이틀에는 일 점 이삼으로 되어 있죠? 일 점 이삼. 예, 일 점 이삼을 한 것은 뭐냐면은 얘가 얘하고 얘하고 가격이 두 틱씩 오릅니다. 여기 얼마냐면은 일 점 오팔, 여기는 영 점 사구. 이때, 이때가 바로 일 점 이삼으로 또 만난다는 이런 그런 뜻입니다. 그래서 타이틀을, 어, 풋 옵션의 최고가, 고점을 얘기해 준 거니까 일 점 이삼이라고 적어놨고, 또 일 점 이일 때 이 고점일 때는 콜 옵션의 저가가 여기입니다. 여기. 이거 무너졌을까요? 여기 있는 애들은 좀 무너져도 위에 있는 애들은 안 무너졌습니다. 볼까요? 증권사에 제거하는 거. 이건 실시간으로 돌, 돌린 겁니다. 자, 그죠? 일 점, 일 점 삼칠, 이 점 삼공. 무너졌습니까? 잠깐만요. 이 점 삼공. 음. 이 점 삼공? 어, 여기 조금 무너졌네. 예. 일 점 삼오. 그거, 걔가 한 틱이 무너지고 나머지 애들은 또, 또 조금 무너졌어. 그죠? 그래서 여기가 아까 일 점 이삼, 일 점 이삼이라 그랬죠. 그죠? 일 점 이삼, 이 점 이삼. 음. 일 점 삼오. 얘는 한 틱밖에 안 무너졌어요. 한 틱. 일 점 삼사. 증권사에 여기 있죠? 일 점 삼사. 한 틱 보기, 그죠? 그럼 오늘 뭐 결제일 날인가 이런 가격 좋죠. 그죠? 이런 가격, 이런 가격. 어, 밑에 가격 외가는 좀 빠졌네. 그죠? 영 점 육오, 어, 세 틱 정도. 그죠? 물론 예, 고점이, 어, 새로운 고점이 요, 요 애하고 요 애가 만들어졌으니까 아무도 콜의 고점이 조금, 어, 콜의 저점이, 어, 몇 개 행사가는 바뀌어졌겠죠. 근데 얘는 한 틱밖에 안 무너졌어. 일 점 삼사. 그죠? 일 점 삼사. 얘가 얼마까지 갔습니까? 오 점 구공까지 갔습니다. 오 점 구공까지. 자, 그죠? 어. 근데 지금, 어, 풋이 지금 상승하고 있었잖아요. 그죠? 풋이 상승하고 고점 쳤잖아요. 근데 왜 이 콜의 고점은 뭐냐? 이 콜의 고점은 뭐냐? 콜의 고점 뭐냐? 얘가 움직이지 않아도 반대편에 하고 하면 키가 맞는 애가 있다는 그, 그런 뜻입니다. 고점을 치지 않아도, 예? 예, 고점, 저 장이 딱 열렸을 적에 양옵션의 가격이 어느 행사가하고 어느 행사하고 맞는 애가 있었다는 그런 얘기입니다.
그 위치가 거의 비슷비슷하죠? 위치가. 그죠? 위치가, 그죠? 위치가. 그죠? 지금 콜이 올, 풋이 올랐으니 고점이니까. 비슷하죠? 그냥 내용은 또 다릅니다. 안에 들어가 보면 내용은. 어쨌든 일 점 이일 때 풋의 고점, 콜의 저점, 일 점 삼오, 일 점 삼사. 여기서 상승했다. 그럼 이때 진입은 어떻게 됩니까? 근거 있는 진입입니다. 가격 매매는 근거 있어야 됩니다. 여기 고점이라 하더라도 콜 옵션의 이 가치가 반대편 가치를 넘어갈 수 있는 애가 있어야 된다 이거입니다. 그 가격을 잡는 애가 있어야 된다 이런 얘기입니다. 음, 어떤 애 가격입니까? 현재 이런 가격은 그렇죠. 이 점 사구라는 이 가격을 잡을 때만이 들어갈 수 있는 거죠. 그죠? 그런데 아직까지 여기가 저점이 아니었죠. 그래서 플레이를 돌려봅니다. 플레이 돌립니다. 자, 일 점 이삼. 자, 자, 그럼 이제, 이제, 이제 완, 아, 너무 많이 가버렸네. 자, 여기서, 자, 이 점 삼공이죠. 이 점 삼공. 어, 요때 고점을 제가, 저, 제가 타이틀의 것만 생각하니라고, 잠깐만. 자, 콜의 저점이 여기가 이 점 삼공이죠. 그죠? 이 점 삼공. 이 점 삼공일 때 우리가 한번, 어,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점 삼공. 자, 어딜 보냐면 여기를 봐야 됩니다. 여기, 여기. 이 점 삼공일 때. 자, 플레이. 그렇죠? 거기 고점이 바뀌고 다른 애가 생겼죠. 그죠? 다른 애가, 예? 다른 애가 생겼습니다. 그죠? 어, 여기서는 지금 맞지가 않아요. 그죠? 맞는 건 아니고 타이틀의 일 점 이삼은, 어, 아까 얘기 말씀드린 여기가 두 틱 일 점 오팔, 여기가 영 점 사구. 어, 그러면서, 어, 얘들이 좀 뭐 붕괴되겠죠. 나머지 애들은 그대로. 이 저점이 그대로 저점입니다. 저점입니다. 그래서 상승을 해서 오늘 큰 폭의, 에, 콜 쪽에 수익이 났죠. 오늘 그, 어, 손실 본 분들 많을 겁니다. 아마. 그렇게 올라가는 거는 참, 어, 그 힘든, 힘든 그 오늘 그 상승 패턴이었었죠. 어쨌든 그 양봉이 하나 만들어주면은 음봉이 보통 한 두 개 정도, 음봉이 한 두 개 정도 만들어 가지고 그 다음에 이렇게 상승하게 되는데 오늘은 그 현상이 아니고 음봉 하나, 양봉, 양봉, 음봉 하나, 양봉 이런 룰로 만들어졌죠. 그죠? 차트를 보면 그죠? 그죠? 차트를 보면 이런, 이런 룰로 만들어졌습니다.
저희도 끝나면은, 어, 차트를 봅니다. 차트를 봅니다. 차트를 보는 것은 뭐냐면은 이 고점, 차트의 고점 있지 않습니까? 이 고점일 때 이 고점의 변화가 어떤가를 제가 저는 그, 그 공부죠. 그죠? 공부. 그 변화의 그 방, 고, 변할 때 어떤 흐름으로 이것이 맞춰지는가, 그런 걸 제가 확인하기 위해서 끝난 뒤에는 차트를 이렇게 봅니다. 차트 가지고 보면서 매매하는 것이 아니고 그런 겁니다. 그래서 오늘 보니까 차트 표, 차트 패턴이 굉장히 어려웠습니다. 그래서, 어, 많은 분들이 오늘 큰, 어, 수익을 못 냈을 것입니다. 아, 그런 차트는, 어, 저, 잘 나오지 않는 그 봉의 배열, 배열이라 그럴까? 아, 그렇죠. 네, 그렇습니다. 자, 그래서 자, 오늘 저는 뭐 큰 수익을 못 냈습니다. 그래서 창피해서 이렇게 가렸습니다. 가렸습니다. 여기죠. 모의매매는 여기 모의라고 뜹니다. 모의매매로 크레온 하시는 분은 다 아니까 여기 모의매매라고 모의, 모의매매 뜹니다. 자, 이걸 지워버리고, 자, 이렇게 이거밖에 못 냈습니다, 오늘. 예, 에, 또 새로운 내일이 오면은 또, 또 새로운 희망을 가지고 내일을 또 기대하는 거죠. 늘 우리, 에, 옵션 매수자는 늘 그, 그런 꿈에, 에, 장을 맞이하죠. 그렇습니다. 자, 여러분 내일도 좋은 성적 내시기를 바라면서, 어, 어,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